재고는 점점 쌓이기만 하고 정말 대형 쇼핑몰, 인기 많은 쇼핑몰이 아닌 이상은 그렇게 상품을 날려먹었죠. 뭐가 뭔지도 하나도 모르겠고 사장님 다음 주 수요일에 된다고 하셨잖아요. 가면 갈수록 어려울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 짠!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자, 오늘 영상은 예비사장 또는 초보사장님들이 쇼핑몰을 운영하면서 겪는 현실 멘붕 포인트를 세 가지로 나눠서 공유를 드려볼까 합니다. 사장님들이 이 세 가지 부분만 미리 잘 알고 운영하시면 좀 더 수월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 음... 아무래도 사입 스트레스죠. 이제 우리나라가 봄하고 가을이 점점 없어지잖아요. 거의 여름, 겨울 이렇게 지금 바뀌어가고 있는데, 그러면서 의류 자체적으로 소비가 조금 줄어든 것 같기도 하거든요. 날씨 변화가 우리 예상보다 너무 빨라서 시즌 옷이 제때 안 팔리는 문제가 조금 있는 것 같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봄 장사를 하려고 봄 옷을 사입을 해왔어요. 근데 갑자기 막 더워지고 더워졌다가 추워지고 지금 그러잖아요. 옷을 뭔가 사기가 되게 애매한 거예요. 원래 입던 옷 그냥 입게 되고 사기는 조금 돈이 아깝다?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 그래서 봄이랑 가을 장사가 너무너무 어려워졌다. 봄 옷이 조금 팔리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은 바로 날씨가 바뀌어요. 좀 팔린다 싶으면은 바로 여름으로 넘어가 버리고 이러니까 재고는 점점 쌓이기만 하고 팔리진 않고 상품 기획이 조금 어려워지기도 하고 사입도 어려워지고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우리나라가 사계절이 그래도 조금 뚜렷한 편이었잖아요, 지금보다는. 근데 지금은 무슨 벚꽃이랑 눈이랑 같이 내리고 막 이런 이상한 날씨가 계속 지속이 되면서 예전처럼 사계절이 뚜렷하진 않겠구나. 어, 점점 봄이랑 가을이 줄어들고 여름이랑 겨울이 늘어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음. 그리고 아직 사월 말인데도 막 경량 패딩 입고 다니시는 분들도 봤고 이래서 뭔가 봄옷을 사기가 너무너무 애매해졌어요, 옛날보다. 불과 한 사, 오 년 전 제가 쇼핑몰을 막 시작했을 초기 때만 했어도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런 시즌성이 지금보다는 조금 뚜렷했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도 봄 신상, 여름 신상, 가을 신상, 겨울 신상 이렇게 준비를 했었는데 정말 대형 쇼핑몰, 인기 많은 쇼핑몰이 아닌 이상은 간절기 신상 사입이 조금 쉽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의류 쇼핑몰이라는 것 자체가 진입 장벽은 낮을 수 있지만 난이도는 예전처럼 그렇게 쉽진 않을 것이다. 가면 갈수록 어려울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 재고를 그래도 어느 정도는 조금씩 둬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왜냐면 언제 거래처에서 미송이 잡힐지도 모르는 거고 갑자기 막 이 주, 삼 주씩 이렇게 지연이 돼버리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어서 빠르게 고객님들한테 보내드리고 싶어도 지연이 걸려버리면 못 보내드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잘 나가는 거는 어느 정도 재고를 조금 가져다 놓기는 했었어요. 재고를 가져다 놔서 이제 좀 잘 팔리려고 하면은 날씨가 갑자기 확 바뀌고 확 추워지고 확 더워지고 이러니까 재고는 그대로 남아버리는 거예요. 잘 팔리려다 가도 못 팔게 되는 거예요. 물론 제 능력의 문제도 있을 수 있겠지만 어, 제가 마케팅을 잘 못했다거나 뭐 다른 문제가 있을 수도 있었겠지만 날씨도 이게 아예 무시를 안 할 수는 없다는 거죠. 첫 번째로는 사입 스트레스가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제가 첫 번째 때도 말씀을 조금 드렸지만 거래처 관련 스트레스가 조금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만약에 이 상품이 운이 좋게도 잘 팔리게 됐어요. 근데 갑작스럽게 거래처에서 판매나 생산을 중단한다 얘기가 들려오면은 솔직히 너무 힘이 빠지고 그렇더라고요. 저는 제가 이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천십구 년에 제가 베란다에서 촬영했을 시절에 청바지 하나가 굉장히 잘 팔렸었어요. 그 청바지 하나로 몇 천만 원어치 매출을 내기도 했었을 정도로 굉장히 잘 팔았었던 상품이었는데 거래처 분들께서 카톡이 온 거예요. 아, 이제 이 바지 생산 안 하게 됐다. 어, 공장에서 어, 생산이 중단이 됐다. 이런 식으로 안내가 온 거예요. 너무 그때 너무 <laughs> 너무 슬펐어요. 음. 잘 팔고 있었는데 왜 갑자기 생산을 중단을 하지? 이런 생각도 들고, 근데 이제 그때는 또 제가 쇼핑몰 초보 때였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대안이 생각나는 것도 아니고. 음, 그래서 그냥 그렇게 상품을 날려먹었죠. 뭐 같은 곳을 찾아보려고도 열심히 노력을 해봤는데 같은 바지가 그 당시에는 없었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그냥 그대로 그렇게 상품을 날려먹었던 그런 경험이 있었다. 뭐 예를 들어서 오늘이 월요일이에요. 주문을 하려고 했는데 거래처에서 다음 주 화요일에 물건이 나옵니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다음 주 화요일에 다시 주문을 넣었으나 그 다음 주 수요일에 된대요. 그래서 또 그 다음 주 수요일에 주문을 넣었어요. 근데 또, 또 이렇게 또 늦어지는 거예요. 계속. 사장님 다음 주 수요일에 된다고 하셨잖아요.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늦어진다고 미안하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이제 너무 난감한 상황이 되는 거죠. 제가 빨리 보내드리고 싶은데 못 보내드리는 거잖아요. 계속. 그래서 저는 이제 고객님들께 문자를 하나하나 저는 돌렸었거든요. 거래처 추가 지연으로 인해서 배송이 조금 늦어질 것 같다. 죄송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거든요. 거래처 관련 스트레스도 쇼핑몰 운영에 있어서 영향이 조금 많이 가는 그런 문제일 것 같아요. 음. 세 번째는 세금 관련해서 스트레스가 조금 있었는데요. 십구 년도 시월부터 시작했다고 했잖아요. 그때 간이사업자로 시작을 했었어요. 그 당시에는 쇼핑몰에 대한 크게 막 그런 정보가 지금처럼 많지가 않았었어요. 왜냐면 그때가 에이블리랑 브랜디가 초기였었고 뭔가 정보를 그때는 많이 알지 못한 상태에서 그냥 냅다 시작했던 것 같아요. 제가 약간 냅다 시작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laughs> 아, 일단 하자. 일단 시작하고 그 다음에 오는 문제들은 그때 생각을 하자. <laughs> 약간 이런 주의라서 이제 열심히 운영을 하다 보니까 생각해보니까 내가 세금에 대한 거를 아예 몰랐었던 거예요. 아예 무지했었던 거예요. 그때는 막 이제 어떻게 해서든 알아보려고 유튜브도 찾아보고 셀로우션 카페도 찾아보고 봐도 봐도 <laughs> 모르겠는 거예요. 그때 또 지금보다 나이도 어렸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사실 시작한 거기 때문에 세금 부분에서 무지하면은 안 되는데 제가 너무 어렸던 거죠. 간이 사업자는 그래도 일반 사업자보다는 세금 관련해서 조금 신경 써야 될 부분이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그래도 조금 간단한 편인데 세금 관련해서 어느 정도 기본은 알고 있었어야 됐는데 아예 무지했었어요. 저는 이제 간이 사업자였으니까 매년 일월에 부가세 신고하고 오월에 종소세 신고하고 이런 식으로 세금 신고를 했었는데 이게 아 이게 정말 쉽지가 않아요. 뭐가 뭔지도 하나도 모르겠고 내가 맞게 신고를 했는지도 잘 모르겠고 잘못 신고했는지도 잘 모르겠고 홈택스 들어가서 혼자 막 부가세 신고 해보려다가 막히는 게 너무 많았어가지고 되게 막 셀러오션에 글도 막 올려보고 그랬었던 기억이 나요. 음, 제가 이렇게 세금 신고 관련해서 조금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아시면 너무 좋을 만한 그런 서비스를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쌤 일오칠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는지 <laughs> 저는 사실 처음 들어보기는 했거든요. 세금 계산은 항상 너무너무 어려웠고 복잡하고 번거로웠지만 쌤 일오칠을 이용하시면 세금 계산이 전보다 더 쉬워지고 이용하기도 훨씬 편리해질 수 있는 그런 서비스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 추천을 드리고 싶어서 소개를 요번에 하게 됐습니다. 쌤 일오칠이라는 뜻이 왜 일오칠인가 하고 찾아보니까 세금 신고 기간인 일월, 오월, 칠월에 가장 먼저 찾는 서비스가 되겠다라는 목표를 담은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음, 이제 오월이면 종소세 신고 다들 하셔야 되거든요. 음, 솔직히 혼자 스스로 신고는 할 수 있습니다만 내가 잘 신고를 했는지 잘못된 부분 없는지 이런 것도 꼼꼼하게 검토를 해봐야 되는데 그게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 많으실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럴 때는 이런 서비스를 한번 이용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앱 하나로 모든 걸 다 끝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솔직히 너무 편한 것 같아요. 그거는. 종합소득세 예상 금액을 한번 저희가 무료로 같이 한번 계산을 해보려고 해요. 저를 잘 따라와 주시면 세금 신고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 조금 설명을 드려보고 이제 핸드폰으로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앱스토어 또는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서 쌤 일오칠을 검색하시고요. 바로 나와 있죠. 요거 받기 눌러주시고 제일 처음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인증서 발급받을 수 있게 화면이 나와요. 이렇게 인증을 성공하시면 자료를 수집한다 라고 이렇게 나오네요. 말을 너무 많이 했더니 목이 말라. 아이고 참 세상 좋아졌다. 나 때는 이런 것도 없었고 하나하나 물어보면서 했다 이 말이야. 왜? 이런 거 있지도 않았다 이 말이야. 왜? 배우자 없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어, 세대주였지? 그죠? 장애 없고요. 부양가족 없습니다.
소매업 업종으로의 개업은 별에게 사업장이 처음인가요? 해당 업종에서 처음입니다. 별에게 사업장을 다른 사람에게 양도받으셨나요? 아니요, 양도받지 않았습니다. 그죠? 다음, 별에게 사업장에 보증금이나 월세를 내고 사용하고 계신가요? 네, 임대 비용을 지불했죠. 그죠? 저희 집에서 지금 월세 내면서 살고 있죠. 이게 제 사업장이기도 하고, 그죠? 음, 이렇게 돼 있군요. 네, 이 수입이 전부예요. 사업용 카드는 저는 따로 없어요. 네, 카드 지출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아마 여기에 내역이 뜨겠죠? 다음. 음, 다 이렇게 나오는구나. 종합소득세를 이렇게 간단하게 계산을 해주네요. 종합소득세, 지방소득세 이런 것도 다 얼만큼 환급이 되는지도 내역이 잘 나와 있고요. 상세 내역, 수입 지출, 세금 혜택, 뭐 가산세, 납부세액 이런 것도 하나하나 다 확인이 가능하네요. 괜찮은데요? 이십사 년 총수입, 음흠. 이 정도 되고 지출, 음, 그리고 이 화면 자체도 그냥 간단하고 깔끔하게 딱 알려줄 부분만 딱딱 알려주는 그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계산 종료하기. 되게 되게 간단하죠, 지금. <laughs> 뭐가 없어요. 뭐가 너무 없어. 인건비 신고 이런 것도 있구나. 인건비가 있으신 분들은 직원 한 명당 사천사백 원의 이용요금이 발생되는 부분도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플 유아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유아이가 굉장히 간단하게 돼 있어서 너무 <laughs> 너무 좋아요. 확실히 딱 깔끔하게 있을 것만 딱 있으니까 되게 좋네요. 세금 신고 내역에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이천십팔 년까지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신고한 내역이 뭔가 복잡하고 번거로운 그런 과정 없이 빠르고 간편하게 신고를 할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어, 정말 처음 세금 신고하시는 분들한테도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매출이 이제 막 나기 시작하는 초보 사장님 분들한테는 더욱더 세금 관련해서 중요하고 짚고 넘어가야 하고 실수 없이 잘 신고를 하셔야 되는데, 혼자서 신고하는 거는 솔직히 누락이 될 일도 많고 잘못 기입할 수도 있고 그러거든요. 잘 모르겠다, 어렵다 라고 생각이 되셨던 분들께 정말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서비스인 것 같습니다. 계산이 쉽고 이용하기도 편하다. 이보다 더 큰 메리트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서비스가 조금 더 일찍 나왔다면 <laughs> 저는 쇼핑몰 하면서 아마 잘 서비스를 이용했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게 조금 늦게 나온 게 많이 아쉽네요. 오월에 종소세 신고하시는 분들은 쌤일오칠로 한번 신고를 해보시는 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거든요. 빠뜨리는 거 없이 쌤일오칠이 알아서 다 알고리즘으로 분석해서 제일 좋은 혜택으로 최저 세금을 납부할 수 있게 알아봐 주는 서비스라고 생각이 돼서 저는 이 서비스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혼자 끙끙거리면서 세금 신고 힘들게 하지 마시고 편하고 쉬운 방법이 있으니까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편하게 세금 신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쇼핑몰 사장님들이 운영하면서 겪는 그런 현실 멘붕 포인트를 세 가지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이런 문제들만 있는 거는 절대 아니고요. 한 서른, 마흔다섯 가지가 더 있거든요. 그래서 <laughs> 진입장벽이 낮아서 쉬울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지 않으셨으면 너무너무 좋겠고요. 쇼핑몰을 운영하시는 많은 분들이 힘들게 운영을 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스트레스를 많이 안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제 작은 바람이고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제가 또 재밌는 컨텐츠, 좋은 컨텐츠 많이 만들어서 또 영상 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예!